어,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쭈녕입니다. 어, 지금 손으로 잡고 있어서 좀 흔들리니까 좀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이게 제 에어프라이어를 샀거든요. 근데 엄청 커요. 이게 보시겠어요? 이제 제 방이 이제 노출되는 상관없는데 그래도 좀 창피하니까. <laughs> 델리시아란 브랜드인데 에어프라이기를 이제 위메프에서 육만 구천구백 원에 싸게 사더라고. 십일 리터. 그래서 닭이 한 다섯 마리 조그만 거에 들어간대. 그래서 오케이, 그래, 뭐 그냥 적당하겠지 했는데 엄청 커요 이게. 그래서 어 이게 진짜 큽니다. 막 이렇게 어우 씨 이렇게. 그래서 뭐 이백 그 명 이름이 에이에프 이천이백 화이트인가 저게. 그래. 그래서 어 이거 한번 어우 이거 두 손으로 해야 돼? 뭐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이거를 들어야 되는 것 같아요. 일단 끄고. 여러분들 이게 몇 겹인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 설명서가 있고요. 이거 엄청 큰데 생각보다. 그래서 스티로폼 보호가 있고, 야 엄청 큽니다. 이거 큰일 났습니다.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커가지고 이거 어떡하냐. 야 이거는 씨. 예, 그래서 지금 잡고, 어우 여러분 너무 많아가지고 이건 이건 뭐지? 뭐가 엄청 많네요. 이게 야 칠만 원짜리 치고는 괜찮네요, 구성품은. 근데 이야 씨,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여기 보시면 튀김기 뭐 이거, 야 이거 뭐지? 이거 설명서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아마 튀김 거름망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이렇게 거치대도 있고, 와 이게 너무 너무 이런 식으로 넣나 봐요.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에 튀김을 넣고 지글지글 볶아서 뭐 이런 식으로 하나 봐요. 근데 튀김 이거 에어프라이기인데 공기가 들어가야 되는데. 네, 그래서 여기 또 뭐가 있어? 이게 뭐야? 무슨 그릴 넣을 수 있는 그릴 꼬치 같은 것도 있습니다 여기. 호호. 야, 별 신기한 게 다 있네. 요새는 이렇게 나오나 보네. 이건 뭐죠? 허허. 모르는 거 투성이에요 여러분들. 이거 뭔지 아세요? 이건 나중에 제가 설명서 한번 볼게요. 보니까 뭐 바비쿠 꼬치라는데 이거는 제가 안 써봐서 용도를 모르겠네. 이렇게 해서 닭을 여기다 이렇게 넣는 건가요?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넣는 건가요? 이거는 제가 용도를 몇 번 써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건 잘 모르겠네요. 야, 뭐가 이렇게 많이 들어갔죠? <laughs> 이건 이런 거를 내가 기대를 한 게 아닌데 너무 커도 문제네요. 그래서 이렇게 있고, 구성품은 되게 마음에 드네요. 그래서 한번 이제 외관 한번 볼게요. 어휴, 여기가 보이시나요? 여기가 클러치처럼 이걸 어휴, 뭐 이렇게 돼 있어. 당겨서, 와, 좀 어렵네 이거는. 예, 이거 순서 잘못하면 박살나겠네요. 그래서 올릴 때는 그냥 지가 알아서 이렇게 고정이 되는데 내릴 때는 요걸 빼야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쭉쭉쭉쭉. 어우, 상당히 무겁습니다 여러분들. 이야, 그래서 이렇게 돼 있어요. 앞에 온도 이거 뭐 전원 버튼이랑 시작 버튼, 취소 버튼이랑 온도, 시간 요런 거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이게 용도가 뭐 건조로 할 수 있고 습식으로 할 수 있는데 이거에 대한 용도를 자세히 자세히 모르겠거든요. 보통 이제 찾아보니까 습식이 뭐 물이 좀 들어간 거 건조, 건조가 말 그대로 건조하는 건데, 글쎄요, 예, 이거는 와 상당히 너무 큽니다 여러분들. 아이고, 그래서 뒤에는 이백이십 볼트로 돼 있고, 와, 너무 큽니다. 너무 커. 진짜. 이, 내가 십일 리터라 그랬을 때 알아봤어야 되는데. 그래서 레버를 당기면서 뚜껑을 닫아주세요 라고 돼 있네요. 네, 뚜껑 닫을 때도 레버를 꼭 당겨야 되네요. 아, 복잡해. 네. 우후. 요렇게 돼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외관은 이렇고, 이건 제가 사용을 한번 해봐야겠다 같아요. 한번 그냥 지금 한번 해볼까? 잠시만요. 이제 불이 이렇게 삐 하면서 들어왔어요. 그래서 어휴, 야, 이씨. 이게 시작인가? 일단 전원을 켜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있네. 이 메뉴 이십 초, 삼십 초, 아, 삼십 분. 여기 보시면은 뭐 사용자 있고, 고, 야, 자, <laughs> 지 맘대로 되네요. 아, 시작을 안 눌러도 시작이 되는구나. 그래서 예열 있고, 이렇게 삼십, 삼십 분인가 예열? 어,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안에가 보이네요. 예, 그래서 여기 안에가 보입니다. 야, 제가 이거를 한번 <laughs> 사용해보고 할게요. 아직 설명서도 잘 몰라요. 그래서 예열 있고, 예열을 누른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고기는 이십 초, 삼십 초, 생선, 그 다음에 케이크, 오, 케이크도 돼? 오호, 견과류, 견과류도 볶는 게 되는 거야. 감자튀김, 꼬치 다 되네요. 예, 그래서 오호, 이런 거 좋네요. 예열을 미리 시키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꼭 회전은 뭐지? 그냥 이렇게 회전하는 건가? 안쪽에서? 야, 왜 니 맘대로 돼? 예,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좀 몇 번 더 사용해보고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개봉기만 올리려고 그랬거든요. 이런 식으로 올리면, 어, 이런 소리도 나네. 이렇게 돼 있습니다. 확실히 저게 클러치가 있, 클러치 같은 게 있으니까 안전하게 이제 고정이 돼요. 이 뚜껑에. 보통 되게 무겁거든요, 이게. 그래서 지금 이쪽이 열기, 보이실까? 네. 이쪽이 이제 열기 그거 같아요. 열을 이제 발생시키는 열 전도기 뭐 그런 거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있고, 요거를 이제 보여줘서 이런 식으로 굽는 형식인 것 같은데, 요거는 제가 한번 뭐 감자튀김이 됐든 뭐 토, 닭이 됐든 아니면은 뭐 다른 게 됐든 맛있게 한번 튀겨보고 제가 이거를 리뷰를 한번 남겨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laughs> 사용법도 이-, 익혀야 돼가지고 언박싱이어가지고. 근데 십일 리터란 게 엄청 크네요, 진짜로. 네. 그래서 웬, 웬간한 진짜 뭐라 말씀드려야 되지? 웬간한 밥솥보다 크다고 보시면 돼요. 예, 저희 집 밥솥보다 더 큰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리뷰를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어, 요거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요, 오늘 카메라 각도가 되게 좀 이상할 것 같아요. 선도 많이 흔들리고 그 점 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공간이 없어요. <laughs> 그래, 예, 집도 좁고 그래서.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자, 제가 다음에 한번 또 맛있게 한번 먹는 영상 보여드릴게요. 안녕!